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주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오늘도 한 주간 지켜주시고 함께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소명교회 속도원들이 인터넷으로 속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위에 함께하시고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소명교회의 온 성도들을 축복하시어서 이제까지도 코로나십구의 위협 가운데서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작은 미물에도 전전긍긍하는 저희들의 나약함을 돌아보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심에 의지할 수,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을 주님의 도우심으로 날개 품에 품어주시옵소서. 감사가 늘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터넷 예배로 인하여 나태해진 저희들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한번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셔서 예배의 열정을 찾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 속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소명교회의 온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원 선교를 위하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선에서 준비하는 모든 이들, 이들과 선생님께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저희들은 열심으로 기도하여 합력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어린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복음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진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강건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소명교회 모든 속도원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며 우리의 호주들의 발걸음을 평강과 지혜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가정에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며 항상 기대, 기대와 사랑으로 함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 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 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속회공과 제구가 나아만의 치유와 고백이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이 한 주간 여러분들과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은 굉장히 강한 용사였고 또 그 나라에서 존경을 받는 존귀한 자였습니다. 그런 나아만에게도 시련이 있었는데 바로 한센병이라고 하는 질병에 걸린 것입니다. 이 병은 자신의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불가능한 병이었습니다.
이 질병에 걸렸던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이 질병을 해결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어떻게 신앙인으로 거듭났는지 이 시간 잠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접했는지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해결할 수 없는 고통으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이 세상에 사는 그 어느 누구도 고통이 없이 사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나아만 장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존귀한 자였고 강한 용사였지만 그에게는 치명적인 이 한센병이라고 하는 당시에 치료할 수 없는 병이 그의 발목을 잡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만 장군에게 복음의 소식이 하나 들리는데 바로 이스라엘에서 노예로 잡아온 하녀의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가 그 나병을 충분히 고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하녀의 말에 나아만 장군의 귀는 열리기 시작했고, 또 이 나아만 장군은 결단을 하면서 왕에게 찾아가서 자기를 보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고통스러운 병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만 장군을 인도한, 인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은 우리를 힘들게도 하지만 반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세상 그 어떤 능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막막한 고통, 그러나 그 고통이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도구로 탈바꿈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닥친 고난을 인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아만 장군은 말씀에 순종해서 병고침을 받게 됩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가면서도 나아만 장군은 여전히 세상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은 열 달란트와 금 육천 개, 의복 열 벌을 가지고 말과 병거를 가지고 엘리사에게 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병이 나으면 살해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반면에 자신의 엄청난 재력을 또 권력을 보여주려고 하는 의도도 숨겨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이 나아만 장군의 마음을 정확하게 간파하고 자신이 직접 마중 나가지 않고 종을 보내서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때 나아만은 엘리사의 이 정중하지 못한 태도, 자신은 은 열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자신의 권력과 재력을 자랑하면서 나아갔는데, 엘리사는 이것을 마다하고 자기의 종을 보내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라고 하는 말을 대신 전하게 되는 이 말을 들었을 때 나아만 장군의 마음은 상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그의 종들이 엘리사 장, 그의 종들이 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에 화가 난 나아만 장군을 만류합니다. 장군님, 기왕 여기까지 왔는데 저 요단강물에 들어가서 일곱 번 목욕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한번 밑져야 본전이니 우리가 순종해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상황을 통해서, 말씀들을 통해서, 또 나보다 낮은 자를 통해서, 때로는 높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들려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때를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또 분별력을 가지고 잘 파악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이 종들의 말을 듣고, 그래, 여기까지 왔으니 한번 순종해보자. 엘리사의 지시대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고 나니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몸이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이루어지리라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면 우리 인생에 걸쳐있는 모든 고통과 또 모든 환난들이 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아만 장군은 오직 여호와만을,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병이 나은 나아만 장군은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자신이 가져온 예물을 바칩니다. 하지만 엘리사 선지자는 그 예물을 거절합니다. 왜? 이 병은 엘리사 선지자가 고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고쳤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고, 또 이것을 나아만 장군이 깨닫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아만 역시 엘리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다른 신과는 분명히 다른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또 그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까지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흙을 달라고 요청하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는 번제물과 희생제사를, 희생제사를 드리지 않겠다라고 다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는 나아만 장군의 신앙 고백입니다. 인생의 큰 고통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나아만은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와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나아만은 인생의 고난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었던 고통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속회 공과를 통해서, 이 나아만의 삶을 통해서 우리 또한 우리 삶의 아픔이나 또 우리 삶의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것으로 넘어지고 실패한 자리가 있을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할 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고 우리의 절망을 은혜로 바꾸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묵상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내가 가장 힘들어하는 삶의 고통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들에게 닥친 가장 어려운 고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최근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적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이 최근 살아오시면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에 순종한 것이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아만처럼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삶의 적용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일상생활 중에서 실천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정해 실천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내 형제 자매를 사랑한다든지, 아직 용서하지 못한 지체가 있으면 용서를 해본다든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 분명히 앎에도 불구하고 내 유익과 이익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쫓지 못하는 나의 고집, 나의 불순종의 모습들이 아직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면서 과감하게 나아만처럼 결단해 보시는 삶의 적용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주간을 사시면서 여러분들의 묵상 노트, 또 이 속회 공과 안에 여러분들의 해답을, 여러분들의 말씀을 써내려 가시면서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나아만이라고 하는 힘있고 권세 있는 장수일지라도 그에게 치명적인 질병 하나로 그의 삶이 무너져 내려가고 있을 때 그의 하녀를 통하여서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되고, 나아만 장군은 그 복음의 소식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엘리사 선지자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여전히 나아만 장군이 믿음으로 결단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자신의 아집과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태도를 나아만 장군이 보여줬습니다. 결론적으로 나아만 장군은 병을 깨끗하게 치유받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하는 신앙 고백 또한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혹시 나아만 장군처럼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엎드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찾아야 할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 있다고 하면은 과감하게 넘어서게 하여 주시고 무너뜨릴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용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최종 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큰 뜻과 복의 내용들이 우리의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서 실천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속회공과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받아주시고 저들의 삶도 구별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향기롭다라고 칭찬하시는 귀한 삶의 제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무리 기도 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을 의탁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살펴주시고 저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 가운데도 동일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저들이 흔들리지 않는 귀한 나무가 되게 하여 주셔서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그 잎사귀는 마르지 않는 귀한 축복이 저들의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